아니라서 다행이다. 밖에 아니라서 다행이다.
와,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
너무 끝으로 간 것 같은데?
일로 와요. 아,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끝이 너무 멀어. 와, 진짜.
잘 들리십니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다크비입니다. 오늘 산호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 좋습니다.
응원법 좋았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내일 저희 산옥이지요. 예.
아,
그렇습니다.
다행히 아니요.
예, 어쩌라고.
보고 싶었습니다.
너무 무리는 하지 마십시오.
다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침 일찍이니 이해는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와주셔서 고마워요, 진짜로. 와.
잠 좀 주무시고 오셨어요?
맞아요. 괜찮습니다. 저희도 잠 안 잤습니다.
괜찮습니다. 끝나고 잡니다.
잠은 죽어서 잡니다.
아니, 사람이 생각보다
죽지 말자.
사람이 생각보다 잠을 안 자도 할 수 있더라고요.
전 이제 잘 겁니다.
이제 잘라고요.
끝나고 잘 겁니다.
아, 이제 못 자요?
저희가 준비한 게 있잖아요.
다운 없어요? 집에는.
저희 준비한 게 있거든요, 저희가.
뭐요?
네, 아, 받아졌구나.
그거 말고 받으셨구나.
이게 굉장히 유명한 셰프님이.
자, 그 성함은 이 원자 일자 선생님 셰프님 되십니다.
이원일 셰프님.
자, 네.
아십니까? 아시는 것처럼 받아.
같은 이씨로서 네, 정감이 가네요. 네. 저희 할아버지가 아직까지 중국집 하셨다면 여러분들 다 초대하고 싶습니다. 근데 관두셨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가 없어졌네요.
아, 진짜 맛있었는데.
데려오십시오.
저도 이 창민이 형 할아버지 탕수육 먹고 싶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이제 그럼 어디 있어요? 저희 헤어지면 어디 있을 거예요?
아, 밥 드셔야죠.
실내에 있을 거죠?
밖에 있지 마요.
밥은 먹을 거죠? 따뜻한 거 먹어요.
밥 맛있는 거 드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순댓국 아니면 엽떡을 먹고 싶어요.
아, 저 고기요.
진짜 맛있다.
고기요. 근데 주변에 맛집을 제가 여기 나가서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 순댓국 맛있어요? 이 인원이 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 <laughs>
이거 회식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마음만은 진짜, 마음만은.
얘 카드. 진짜 소시네. 진짜. 네.
저는 부대찌개 먹을 겁니다.
치시라고 합니다.
계란이 짰습니다.
치시래요. 부대찌개.
네, 하고 마시는.
아, 뮤비 몇 번 보셨어요, 저희 뮤비? 5억 번 보셨어요?
5억 번. 조회수가 5억 번이 아니던데.
조회수 5억 거짓말은 안 됩니다.
요즘 시대에 그런 거짓말을 한다?
네. 네,
아,
좋은데? 수록곡도 많이 듣고 있어요? 네. 수록곡, 그렇죠.
수록곡 뭐 좋아하세요?
서울이 좋아요. 아, 그렇죠. 저도 좋아합니다. 가사 봤어요? 네. Outro 가사 봤어요? 네. 아, 정말 이쁘죠, 가사가.
한번 불러주세요.
한번 불러. 다 같이 부를까? 혼자 부르기 민망한데? 떼창이어가지고.
아, 조용히 근데 없는 것 같아.
어디 있어요?
방금.
아, 좋네.
그렇습니다.
맛있겠다.
지금 감기 기운 있으신 분 있어요? 감기 기운 있으면은 비타민 주사 이거 맞으면 바로 나요. 안 나요?
우리 봤으니까 나을 거예요.
기침해줘요. 얼마면 낫더라고. 저희가 사실 준서를 시작으로 6명이 계속 옮겨다니면서 감기 걸렸기 때문에. 준서 마지막 누구 남았지?
다음은
아, 동인이 남았네. 동인이는 보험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빼드리겠습니다.
아, 선생님 오늘 좀 아쉬웠거든요.
아닙니다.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하면서 연습하고 했는데 3번 하니까 쉽진 않아요. 진짜 쉽진 않아서.
아, 내가 체력이 이렇게 안 좋았나 싶더라고.
체력 좋은 거야. 3번까지 할 수 있잖아. 체력 좋은 거야.
저한테 실망했어요.
아니야.
안 좋았나 생각했어요.
귀여워.
피카츄.
아, 귀여워. 귀여워.
준서 씨, 오늘 엔딩 때 그 카메라 때 이제 카메라 들어오면 이렇게 눈을 치켜 뜨려고 그랬는데 그 박자를 못 맞추셔서 두 번을 하셨던데.
네. 아, 그게 죄송합니다.
미안하지 마라.
이게 너무 반응 기자회견이에요.
사과를 받고 싶지 않았는데.
잘생겼던데요?
이상한
아, 형
잘생겼던데요?
준서 그 엔딩 잡힐 때 숨 참는 게 보여서 너무 귀여워.
가만히
이게 뭐야?
살이 많이 빠졌어요.
혹시 GK 씨는?
줄게요.
너무 힘들어요.
형, 힘들어하지 마세요.
심장이 너무 아파요.
유쿠는? 저요?
저는 뭐 멀쩡합니다.
멀쩡해요. 네, 유쿠는 멀쩡해야 되는 게 제일 계속 자고 있었어요.
<laughs>
대기실에서도 제일 오래 수면을 취했기 때문에 체력 보충만큼 됐고.
끝까지 잤습니다. <laughs>
아, 또 저희 내일도 일찍이잖아요, 그죠? 완전 새벽에 해야 돼가지고. 아, 근데 요번에 사실 활동이 음방 자체가 많이 줄는 게 있어서 진짜 하나하나 음방이 너무 소중하거든요, 저희도. 정말 열심히 준비 하나하나 정말 열심히 임해서 좋은 결과물만 남기도록 노력할게요, 진짜.
형님 여기 잘 안 들리는데요?
그러니까 음방이 꽉꽉 채워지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데 그 하나하나를 굉장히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결과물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예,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나 지금 알았어요. 무대 때 이거 되게 많이 보였겠는데?
살은 없잖아.
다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보조.
하고 영상 확인해 주세요. <laughs>
형, 우리 자리 한번 봐볼까? 왜냐면 이쪽 분들은 계속 있으니까.
우리 다 보라색이었어. 아유,
이미지 만들면
아, 커스텀한 거예요? 와, 대박이다. 커스텀했어, 커스텀. 신기하다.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참 좋네요.
같이 티타임 하고 싶은데.
맞아요. 따뜻한 커피 한 잔 싹 마시면서 빵 하나 딱.
아니 이분들이 쏘아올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비하인드 좀 얘기해 주세요.
그래요. 비하인드요?
제가 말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거의 다 창민이가 만들었어요.
아,
창민이가 거의 다 만들었고 저는 1절 verse만 썼습니다. 거의 창민이가 한 거를 제가 조금 얹었을 뿐 거의 원작.
네. 저희가 만든 verse보다 더 좋아서 GK verse로 갔어요.
다행히 대표님한테 한 방에 컨펌이 날까 너무 걱정스러웠는데 그냥 보내자마자 바로 연락 와서 너무 좋다 하고 바로.
아 근데 너무 어렵게 만들었어 노래를.
너무 약간 저한테 맞춰가지고
가사가 너무 좋아, 가사가.
비하인드로 또 말씀드리자면 이게 한 3번 수정이 됐는데 마지막 수정 때는 2절 verse를 3시간, 아니다, 3시간 만에 완성을 했었어야 돼가지고 진짜, 진짜 저한테도 애정이 가는 노래예요. 너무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불꽃놀이 좋아해요? 진짜 저도 불꽃놀이를 굉장히 보면은 가슴이 따뜻해지거든요. 전 부산에서 불꽃놀이를 봤던 그 추억이 굉장히 오래 기억에 남아요.
아, 좋다. 아, 뜨거우니까. 좋다. 와우.
그래서 저는 사실 다 같이 불꽃놀이 하러 가고 싶어요. 바다에.
저희 목포에서 했잖아요.
목포!
예, 목포!
목포!
예!
사실 목포! 사실 그 목포에서 만들었잖아요, 노래를.
아, 맞아요. 목포에서 이제 전화가 왔어요, 대표님한테. 그래서 이거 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목포에서 숙소에서 작사를 했어요.
맞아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선물 같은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저희가
저 지분 있잖아요, 한 줄.
D1 씨가 그 지분이 있어요.
네. 아니, 그 헬스장 가는데, 헬스장 가는데, 그 헬스장 바로 앞에서 창민이가 되게 고뇌하면서 뭐 읽는 거예요. 핸드폰 들고. 막 혼자 중얼중얼거리는 거야. 뭐 하고 있냐 했는데, 한 줄을 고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줄 서가지고 헬스장 앞에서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건 어때? 창민이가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한 줄 제가 딱 했거든요. 저작권료 들어오면 저한테 10,000원 주기로 했어요.
진짜 그 10,000원이 너무 귀여운
아니, 왜냐면 6글자를 썼거든요.
가사 가사 뭐였죠?
6글자.
가사 뭐였지?
네 온기 속에 모두 잊어가를 제가 거기를 원래 뭐 다른 가사였는데 뭔가
아, 그거구나.
말도 안 되는 가사였습니다.
바꾸고 싶어서,
제가 갈아엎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훨씬 뭔가 와닿아서 바로 바꿨어요. 고마웠죠.
매달 1만 원씩.
매달?
여러분들 온기 속에 저희의 이제 아픔이나 이런 건 다 잊혀져 간다.
역시 문과.
문과 57등 출신.
잘하시네.
인문계.
진짜 이거 보니까 크리스마스잖아 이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또 다크비가 또 뭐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뭐 했다고? 뭐 해야 되는데.
아,
뭐 해야 되는데 뭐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뭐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형 라이브 하세요.
몰라요. 그러면 제가 크리스마스 누구나 크리스마스 때 라이브 할 수 있으면 할게요.
그러니까 뭐 하시든 알아서 하시고 저희는 포토타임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포토타임 가시죠.
포토타임 가셔야죠.
포토타임.
자, 우리 좀 뒤로 갈까요?
올리브영 세일한대요.
뒤로 오고.
세일한대.
자, 우리 왼쪽 비분들부터.
필요한 거 사러 가요. 너무 기자회견이에요.
엄마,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아, 기자회견 아니에요.
잠시만요. 이거
와, 아야.
아.
왼쪽 한번 다시 할까요?
옆을 보세요!
잘 나오고 있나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자, 오른쪽 갈까요?
오른쪽.
오케이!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 따뜻한 곳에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둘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로.
네, 따뜻한
진짜 힘이 납니다, 우리는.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간다 그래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가볼게요.
있잖아. 있잖아.
아, 가기 싫다.